안녕하세요. 꽃순이네 농장 꽃순이입니다. 오늘도 꽃순이에 아침에 물을 주다 보니까요, 이 타마로셀이 러시아 제라늄, 아우, 이렇게 한 송이가 너무너무 예쁘게 핀 거예요. 어휴, 눈이 혹. <laughs> 얼른 물 주고 밥 먹고 씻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꽃놀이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에거서스 보레. 에거서스 보레가 요렇게 예쁘게 또 폈어요. 아우, 어떡하면 좋아. 어쩌면 이렇게 너 이쁜 거니? 아우, 정말 예뻐요. 우와, 보이시죠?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미모가. 아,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몽오리도 지고 이렇게 활짝 핀 아이도 있고. 아우, 어, 정말 예뻐요. 정말 예뻐. 아우, 예뻐. 옆에 또 골든 초이스도 이렇게 예쁘고. 어제 밭을 매줘서 그런가 얘들이 아주 그냥 오늘도 어, 날씨가 저녁 온도가 여기가 좀 선선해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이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요거는 Made in Sweden인데 그랬더니 이렇게 얘들이 날씨에 굉장히 민감한 것 같아요. 꽃이 아이고 이렇게 이쁘게 펴져요. 송찬, 송찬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 아, 서머 인디고 이게 잎도 지금 회복이 안 된 아이들이 이렇게 꽃이 그냥 서머 인디고도 이렇게 꽃, 꽃이 올라와 주고 있고. 아우, 예뻐. 어떡하면 좋아. 너무 예뻐. 그리고 레지나 메이도, 아우, 요거 매드폴 화이트, 우후, 이것도 이렇게 두 송이나 매드폴 화이트 두 송이 여기 지금 송이송이 지금 계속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와, 어떡해. 이렇게 활짝 레지나 메이드 이렇게나 많이 펴요. 이렇게나 많이. 아, 정말 이쁘다. 여기는 오렌지, 주이시 오렌지. 아유, 아유 예뻐. 아, 뭐라고 말할 수가 없이 예뻐요. 아우, 요거는 지금 꽃 이름이 안 보이네. 요거는. 아, 요거는 옷솔렘이야. 아, 꽃잔치를 벌이네. 꽃잔치를 벌여. 요건 데니스. 음, 정말 정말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뻐. 요거는 에이와이 이루다. 여기는 별빛들이. 어휴. 여기는 끝순이. 오, 끝순이 좀 보세요. 오하, 꽃대가. 어우, 꽃대가 꽃대가 장난이 아니야. 아, 여기 지금 핑크 판도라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 정말 예쁘다. 정말 예뻐. 여기 빛보에도. 빛보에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아, 송이가 이게 몇 송이야 이게. 음, 참, 옆에서 다이너스티즈도, 아니 다이너스티즈가 아니라 비바로지타. 비바로지타가 옆에서 같이 또 한 인물 하고 있네요. 어, 이건 모두잉. 모두잉. 아이고 예쁘다. 데니스. 언제 봐도 예뻐요. 알사탕 물고 있고, 요거 하나는 이렇게 화들짝. 이야, 장미를 만들었어요. 장미를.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요? 요 알사탕도 예쁜데. 아우 예뻐. 여기 송겨울. 아, 꽃송이들, 꽃송이가 조금 작기는 한데, 아 예쁘다 송겨울. 여기는 빛나빛. 여긴 빛나비. 요거는 앤틱로즈. 앤틱로즈는 전체적으로 꽃송이가 좀 작아요. 확실히 꽃송이가 자질자질. 이렇게 빛나빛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보면 빛나빛은 겹도 많고 꽃도 송이가 크고 한데 얘는 꽃이 좀 작아요. 앤틱로즈는 꽃이 작아요. 음, 여기 파스타가 아주 그림같이 있는데, 아우 저 잎이 저 백화현상이 얼렁 없어져야 되는데, 이거를 날씨, 날씨가 선선해지면 옆면 칼슘, 칼슘도 옆면 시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유, 팔월 초에 요거 순치기 해줬는데 에이와이 스페요정 <laughs> 요렇게 꽃이 예쁘게 폈어요. 아우, 너무 예뻐. 오, 순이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펴줬어요. 어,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아우, 예쁘다. 요거, 요거 페라고늄, 얘는 별로 빼, 빼라름도 안 되면서 이렇게 화분에 담겨져 있는데, 저는 이거 물 마르면 물을 아주 그냥 죽거나 말거나 물을 흠뻑흠뻑 줬거든요. 아주 그냥 이 큰 화분이 이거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이 큰 화분에 물이 그냥 푹 먹도록 주거든요. 주고 한 일주일 있다가 주고, 마르면은 또 이렇게 또 흠뻑 주고 했는데, 어, 얘는 아주 진짜 여름도 잘 견디고, 음, 아무리 이름 없는 아이고 이게 페라고늄이지만 정말 초보자는 이런 거 키우면 어, 상처를 안 받을 것 같아요. 꽃색도 정말 이, 이 얘는 화면에 담은 것보다 꽃색이 정말 예뻐요. 제가 한때에 이게 빨간 꽃에 빠졌었는데, 빨간색에, 요즘은 또 흰 꽃에 빠졌거든요. 근데도 얘는 실증이 안 나요. 정말 예쁜 빨강이에요. 아우, 예쁘다. 예뻐 예뻐. 이 원모주 데니스도 이렇게 꽃을 이렇게 꽃을 예쁘게 펴주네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진짜 예뻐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 아이고, 요 옆에 미미도 자기도 좀 찍어달라고 그러네요. 아, 꽃이 꽃이 얘도 얘도 완전히 노동초네, 노동초. 아이고, 이거 비바로지타 모주. 우와, 꽃 핀 거 봐요. 얼마 전에 꽃대 다 따줬는데 이거 또 이렇게 올라오네. 아, 예쁘다. 모주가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참 수형도 지 스스로가 이쁘게 자라요. 숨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면 지 스스로가 수형도 굉장히 예쁘게 참 잘 잡는 것 같아요. 꽃도 예쁘지만 얘가 꽃이 이렇게 피다.
얘는 밀필드 로즈가 아주 힘들게 힘들게 하더니 이렇게 깨어나서 꽃을 보여줍니다. 요게 잎이 지금 얘도 백화현상이 나긴 하는데, 아이고 꽃이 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정말 예쁘죠 요거. 아, 이거 밀필드 로즈는 꽃만 피면 사람들이 다들 이거 모종 하나씩 달라고. <laughs> 정말 얘는 실물이 정말 예뻐요. 와, 예뻐요, 예뻐. 얘는 도보 포인트. 아우, 예뻐라. 진짜 예뻐요, 얘는. 아, 색감이 그냥 흰색 약간 분홍색 해가지고 끝이 분홍분홍한 게 정말 예뻐요, 얘는. 라라 하모니가 다 폈네요. 아, 참 이쁘다. 아, 예쁜 라라 하모니. 아, 예뻐. 타마로실 한 번 더. 아이고, 예쁘다. 아, 아, 예뻐, 예뻐. 아유, 빛나비또. 아유, 빛나비또. 어쩌면 꽃이 이렇게 많아. 아, 예뻐. 아우, 예뻐, 예뻐, 예뻐. 몇 송이가 핀 거야 도대체. 아, 여기까지. 너무 예쁘다, 빛나비. 음, 얼음새도. 얘도 너무 예뻐요. 얘도, 얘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변이가 생기면서도 너무 예뻐요. 아우, 예쁘다. 예뻐. 다시 보레 한 번 더. 에거서스 보레. 아, 예쁘다, 예뻐. 너무 예쁘다, 에거서스 보레. 아우, 예뻐. 얘가 봄에 피고 이제 지금 가을이 시작인 줄 알고 이제 지금 피는 것 같아요. 아.